나이스 분노의 홈런 그렇지 걸렸어 네 무라카미도 홈런 잘 봐요 오늘은 수비 실책이 없어야 됩니다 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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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laughs> 네 1회부터 거의 홈오프가 가능했습니다 2대0 네, 흥분을 가라앉히고 역시 마키 너를 믿었다 초반에 그냥 대량적점 해버려야돼요 예, 바깥쪽 직구가 계속 들어오던데 한번 노려봤습니다. 바깥쪽 직구가 조금 몰렸어요. 마키 타이밍이면 뭐, 넘어가죠. 워낙 먼코스로 갔는데 예, 아 크게 넘어갔네. 예 걸렸습니다. 마키 피하고 마스이 선택했습니다. 어 뭐야? 갑미카함미카 나이스. 니다 아, 마쓰이. 예 마쓰이가 대놓고 이번 타를 거르고 잘 선택했는데. 분노의 스리를 홈런날려버렸습니다이 야. 마키를 걸르고맞쓸 상대다. 글쎄요. 어, 공. 그렇지. 네 예, 마키 오늘 홈런 두겠지. 친전팀 상대로 아니, 폭격을 하고 있는. 나이스 걸렸어. 나이스. 커브 제거가 안 되니까, 짚고 던질 줄 알았어요. 아우, 나 바울. 어, 뭐야? 홈런이라고? 어, 바울로 봤는데?

예, 음, 야네 개째. 지금은 상체 무너졌는데 잘 네, 맞췄어요. 마키 신현상 드릴 홈런 네 개. 그렇지 걸렸어. 네 모라카미도 홈런. 2 3 4 번이 홈런 합쳐서 지금 여덟 개째니까 좋은데. 나이스 역시 오늘 푹 쉬고 나온 제가 포커션좋은 모양입니다 네, 사람 피곤할 때 자야 돼요 네, 마... 네 지금도 한가운데 슈트가 들어왔어요 네 키워밍에도 홈런 네 마지막 남은 스트라이크 한개 못 잡으면 죽어야지. 예, 양호트 여시노브. 예, 중요한 2차전을 완투승으로 잡아줬습니다. 20점은 아쉽긴 합니다만, 예, 뭐, 그래도 중요한 경기를 잘 잡아줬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빠따들이 폭발하면서 19점. 음, 이렇게 점수가 많이 나오면 그 다음 경기에서 물빠따가 되는데, 예, 3차전이 어떻게 될지. 일단 2차전은 보시다시피 양호트 여시노베의 호투와 바타들의 대폭발로 인해서 좀 긴장감없이 승리를 했습니다. 물론 저는 긴장을 많이 했습니다만